오늘날의 그리스도교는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프로테스탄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분열된 시간이 길어질수록 각 교회 간의 갈등은 점점 심화되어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교회 분열의 원인과 그리고 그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교 교회 분열의 가장 큰 줄기는 동방교회와 서방교회의 갈라짐, 그리고 종교개혁을 들 수가 있습니다. 동방교회의 분열은 1054년 콘스탄티노플의 총대주교였던 체룰라리우스가 그의 관할 지역에서 라틴 전례 관습을 금지시킨 일에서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양 교회의 수위권 논쟁과 신학적 논쟁으로 이어지고 결국 두 교회는 서로를 파문해 교회는 둘로 갈라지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회의 분열은 종교개혁으로 인해 더욱 가속화됐습니다. 개신교의 발단이 된 프로테스탄트의 종교개혁은 1517년 루터의 95개조 선언을 기점으로 서방교회의 분열을 초래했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영국왕 헨리 8세의 영국교회 독립선언과 장칼뱅의 그리스도교 제도론 발표, 장로교의 발족 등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1589년에는 러시아 정교회가 콘스탄티노플 총주교의 재치권에서 독립하고 모스크바의 총주교좌를 세웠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계기로 많은 나라에 이와 비슷한 국가별 독립교회가 발생하게 됐습니다. 그리스도교 분열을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의화 논쟁입니다. 의화 논쟁은 서방교회 분열의 중요한 원인이 됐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의화 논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화교리 논쟁은 1517년 루터가 95개조의 신학 명제를 발표하고 종교개혁을 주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논쟁입니다. 루터는 로마서 3장 28절의 성서 구절에 근거해 의화와 구원에 필요한 것은 오직 신앙뿐이고 선행은 단지 인간의 정화와 사회에 대한 임무로 필요한 것이다 라고 주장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믿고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에 상응하는 선행을 쌓음으로써 구원을 받는다는 가톨릭 교회의 전통적인 가르침과 정면 충돌을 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양측은 변론과 논쟁을 반복하면서 서로를 단죄하는 비극을 낳게 됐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1960년대부터 두 교회는 대화를 통해 불신의 벽을 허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1999년 10월 두 교회는 구원론에 관한 공동선언문에 공식 서명을 함으로써 의화 논쟁의 종지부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44개 조항에 이르는 이 선언문의 핵심은 제15항 의화는 신앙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선행은 참된 신앙의 핵심적인 표지이다 라고 합니다.